대한민국이 금융강국 되는 날까지 셀소프트가 함께합니다. 10월 2일 수요일 오늘 현재 주식 알파 오메가 오토 퀀트가 추천한 황금 종목들입니다. 주식 알파 오메가 오토 퀀트는 황금 종목 중 당일 상승 가능한 종목을 추천합니다. 알파녹스는 상한가로 마감했습니다.
주식 투자 성공을 원하십니까?
저평가된 성장형 기업 주식 중 당일 상승 가능한 황금 종목을 찾고 계십니까?
최적의 진입 시점, 홀딩 시점, 청산 시점을 알고 싶으신가요?
주식 투자 성공의 열쇠, 알파 오메가 Auto Quant.
정밀한 분석과 평가로 저평가 성장형 기업 중 당일 상승 가능한 황금 종목을 추천합니다. 금융자산을 100배로 증식시키며 선승구전, 즉 이미 이긴 금융전쟁에서 성공적인 투자자로 나아가는 길을 열어드립니다.
지금 주식 성공 투자의 첫걸음을 알파 오메가 오토 퀀트와 함께 하십시오.
대한민국이 금융강국 되는 날까지 우리 모두가 성공 투자자가 됩시다.